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짜잔! 네, 너무 귀엽게 생겼죠? 제가 이제 몇 가지 다육이 또 분갈이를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에게 오늘 지금 요거 이제 분갈이 하고 있는 아이에 대해서는 몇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영상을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요 아이는 지금 이제 설탕공주인데요. 제가 요 아이를 데리고 온 지 조금 됐었는데 겨울 동안에 어, 이게 관리를 잘 못 해주다가 최근에 이제 좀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물을 한번 이제 줬던 다육이 품종이에요. 근데 이제 요렇게 그 세력이 좋고 조그마한 미니종으로 키우는 이런 다육이들은 물주기에 또 이제 신경을 좀 써주시는 게 좋은데요. 한동안 물을 주지 않아서 그랬는지 벌써 여기 보시면 얇게 올라오는 요 줄기가 말랐어요. 요거는 제가 그냥 뜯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뜯어내고 나서 요렇게 조금 초록한 줄기 부분이 있는 곳들은 다시 분갈이를 하면서 옆에다가 그냥 심어주면, 어, 뿌리를 다시 잘 내리기 때문에 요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옆에다가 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니종으로 키우는 다육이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요렇게 어, 이제 자구들도 굉장히 작게 여리게 올라오잖아요. 아유, 요것도 줄기가, 요것도 줄기가 이렇게 상했네요. 아유, 네. 요것도 이렇게, 예, 줄기가 이제 좀 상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 요것도 제가 떼어내서 정리를 하고 옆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다육이를 구매하실 때에도 이렇게 작은 줄기로 있는 다육이들은요, 꼭 그 뿌리 부분하고 줄기 부분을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 줄기가 완전히 말라 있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위에서 볼 때는 전혀 표시가 나지 않아요. 이렇게 줄기가 얇은 다육이들은 이제 한여름과 한겨울에 조금 단수 기간이 필요한 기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요럴 때에도 아주 소량의 물이라도 주면서 관리를 좀 해줘야 되는 다육이들이에요. 워낙 이제 다육이는 물이 마르면서 얼굴은 사실 예뻐지기 때문에 얼굴 상태로만 보고, 어, 다육이 물주기를 하시면 이렇게 줄기가 말라 있게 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조금, 어, 품종이 미니미니한 다육이들일수록 여러분들이 줄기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 돼요. 어느 날 이렇게 확인했을 때 줄기가 완전히 말라 있는 경우들이 심심치 않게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다육이들은, 어, 꼭 이제 잎장만 보고 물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예, 어떤 다육이든 뭐 이 주에 한 번은 물이 다 필요해요. 잎장이 꼭 쭈글거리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 주에 한 번은 반드시 물을 줘야 이제 성장을 하는 다육이고요. 그래야 건강하게 큽니다. 이제 그 웃자람 때문에 되도록 그 물 주기를 조금 많이 안 해주시고, 어, 주기를 조금 더 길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물주기를 주는 그 기간이 조금 길어질 수는 있겠지만 한 번 물을 주실 때 길어진 만큼 한 번 물주기에 듬뿍 충분하게 물을 주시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줄기들이 좀 얇은 다육이들은 꼭 얼굴만 보고 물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을 그냥 정해두고, 예, 무조건 물을 줘야 되는 다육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아, 제가 이름을 얘기를 안 해드렸었군요. <laughs> 여기 지금 설탕공주예요. 제가 이제 설탕공주로, 네, 데리고 왔었던 품종인 것 같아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자구들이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 자구가 나올 때도 굉장히 얇은 줄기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다육이들, 세력이 좋은 다육이 품종들은요, 되도록이면 분갈이를 할 때 조금 넉넉한 화분에다가 심어주시는 게 자구가 훨씬 더 조금 잘 나올 수 있는, 에, 그런 방법이 또 될 수가 있고요. 더군다나 이렇게 조금 분갈이를 해주실 때 조금 넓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주시면 아무래도 이런 줄기 부분들이 흙에 맞닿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주시면 이 부분만 흙 안으로 들어가면 이 부분에서만 이렇게 뿌리 활착을 하고 물을 빨아들이는데, 이렇게 조금 넓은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런 부분들까지, 이런 부분들까지 흙에 닿을 수 있도록 조금 깊이 심어주면 훨씬 더, 어, 뿌리의 활착도 좋아지고 줄기 목대도 건강해지고, 예, 이제 분갈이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렇게 줄기들이 자라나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여러분들이 분갈이를 해주실 때는요, 되도록이면 요런 목대를 이렇게 막 살려서 분갈이를 해준다기보다 이게 조금 어, 안쪽까지 좀 잘 넣어가지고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조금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저는 조금 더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줄까 생각을 했지만, 어, 워낙 이제 좀 세력이 좋은, 네, 품종이다 보니까 저는 조금 더 넓은 화분에다가, 예, 좀 뿌리를 잘 활착을 좀 시킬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좀, 어, 마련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요렇게, 네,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은 목대 줄기들이 조금 안쪽까지 이렇게 잘 흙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심어 줄게요. 짠! 이렇게, 네. 사실 이렇게 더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주면 훨씬 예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 다른 다육이들은 이제 그렇게 심어주시더라도 작은 이렇게 줄기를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은 되도록이면 이렇게 조금 넓은 분에다가 심어주시면 훨씬 더 이렇게 좀 세력을 넓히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가장자리를 먼저 제가 가는 마사로 이렇게 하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
꼭 정기적으로 진짜 물 챙겨주시는 게 오히려 다육이들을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에요. 더 예뻐질 수 있어요. 너무 물을 조금씩 주시면 다육이 얼굴도 작아질 뿐만 아니라 건강 상태도 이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더 다육이들이 예뻐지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조금 잘못된 상식 중에 하나가 다육이는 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물을 싫어한다 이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물을 먹는 그 방법이 다른 다육이, 아, 다른 식물하고 다를 뿐이에요. 다른 식물들은 뭐 이제 뭐 삼, 사 일에 한 번씩, 뭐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좀 자주 주면서 식물을 키우잖아요. 근데 다육이는 어, 자주 물을 주는 게 아니라 물 주기 시기가 길지만 한 번 물을 줄 때 듬뿍 주는 거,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예뻐라. 설탕공주 지금 요렇게 심어주었고요. 제가 세력이 좋은 아이를 오늘 같이 네, 분갈이를 했는데 슈가베이비예요. 요거 이제 슈가베이비가 제가 요거 하나, 요거 하나짜리를 굉장히 비쌀 때 만 원 주고 샀습니다, 여러분. 요거 한 개를 만 원 주고 샀었는데 생각보다 품종이 여름에 너무 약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녹아내렸어요. 이게 물, 이게 정말 날씨가 더울 때 굉장히 조금 위험한 다육이 중에 하나가 이거 이제 슈가베이비가 될 텐데, 저는 이제 새로 키우게 이제 마음을 먹은 게 뭐냐면, 이게 이제 한 개씩 작게 나올 때는 몰랐는데 굉장히 세력이 좋은 다육이더라고요. 그래서 군생이 되는 모습을 보고 완전히 반해가지고 제가 이제 데리고 왔던 아이들도 요렇게 지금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얼굴이 좀 많이 퍼졌죠, 겨울 동안에. 근데 자구들이 굉장히 잘 나오고 세력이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얼굴보다 세력을 조금 더 키울 수 있도록 넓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다육이 자구를 조금 많이 내고 세력이 좋은 아이들은 이렇게 넓은 화분에다가 심어 주시는 거 좋아요. 요렇게 슈가베이비하고 설탕공주하고 오늘은 제가 요거 이제 레드 다이아몬드였는데요. 제가 이제 진짜 저렴하게 데리고 왔던 아이예요. 엄청 가격이 비쌌던 아이였는데, 예, 이게 이제 조금 가격대가 좋아진 아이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것도 제가 작년 가을에 데리고 왔던 아이였는데 분갈이 해 주었거든요. 요 세 아이는 제가 좀 정리를 하고 예쁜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완성을 시켜봤어요. 예쁘죠?